안녕하세요, 마드레입니다. 제가 이번 대혼란 프로토콜 다이아 tier를 받게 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 다이아 tier를 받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공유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플레이했던 위주로 팁을 드린 거기 때문에 개인적인 생각이 많이 담겨 있습니다. 시청에 주의해주시고 다른 팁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먼저 조합은 룩, 슬래지, 엘라로 구성했고요. 대원 레벨은 전부 10레벨이었습니다. 에이펙스 같은 아키온들은 체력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한 명 정도는 데미지가 높은 총기를 보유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DMR을 갖고 있는 대원을 squad에 넣어야 했는데 DMR을 가진 대원 중에 룩의 특수능력이 좋아 보였기 때문에 룩을 squad에 포함시켰습니다. 슬래지와 엘라는 잡몹 정리에 좋고 특수 아키온들에게 CC기를 걸 수 있기 때문에 선택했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구성했지만 DMR 대원 한 명이 있다면 나머지는 크게 상관없어 보입니다. 주무장에는 전부 소음기를 끼지 않았고 부무장에만 소음기를 장착했는데요. 주무장에 소음기를 장착하면 데미지가 40% 정도 감소되기 때문에 나중에 에이펙스를 잡기 어렵습니다. 잠입이 필요한 구간은 부무장으로 해결하면 됩니다. 도구는 한 명이 야전벽을, 나머지 두 명은 마비 슈루탄을 챙겼습니다. 야전벽은 디펜스 게임처럼 특정 구역에 아키온이 몰리는 걸 방어해야 하는 임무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고, 마비 수류탄은 특수 아키온들을 피해 없이 빠르게 잡기 위해서 사용했습니다. 장비는 전원, 동화작용 촉진제를 챙겼습니다. 체력이 50 미만으로 내려갈 때 천천히 50까지 추가 체력을 부여해주는 장비로 체력 관리가 어렵고 많은 적을 상대해야 하는 대혼란 프로토콜에 적합한 장비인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사전 준비고요. 본격적으로 공략 들어가겠습니다. 이번 대혼란 프로토콜의 맵은 뉴욕시티의 경찰서입니다.
이게 복장도 같이 줬으면은
첫 번째 미션은 봉쇄입니다. 비교적 쉬운 미션이라서 어렵지 않게 클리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빠르게 주입기를 들고 가서 목표물에 설치만 하면 됩니다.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다면 sprawl 정리를 신경 써서 해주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드로면이 변종이 부식성 sprawl인데 부식성 sprawl 위에 있으면 데미지를 입기 때문에 정리를 잘 해주셔야 합니다. 이것만 잘 해주시면 빠른 시간 내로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제 옆에 있어요, 오른쪽에. 템 farming하러 갈게요.
설치가 끝난 후 바로 보급품을 찾으러 가야 합니다. 후반으로 갈수록 보급품이 줄어들기 때문에 미리미리 보급품을 찾아서 가지고 가야 합니다. 보급품은 항상 같은 위치에 존재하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 더. 저 부셔줘.
Get some ammo.
탄 다 먹어버리기.
Airlock sequence initiated. All personnel to airlock immediately.
아, 제가 안 눌렀군요.
Airlock sequence
어우, 네. 계속 하다 보니까 헛갈려 이제.
Mutation detected. Sprawl generation on Archaean displacement.
Arc spines are making the Archeans adaptable to any environment.
두 번째 미션으로는 해체를 진행했습니다.
Those spines they can grow just about anywhere.
아크스파인을 찾아서 폭약을 설치해야 되는 미션인데 폭약이 터질 때까지 아키온들이 몰려옵니다. 이 아키온들로부터 폭약을 지켜야 하는 디펜스 미션이고요. 여기서 야전벽이 유용하게 쓰입니다. 스파이크라고 원거리 공격을 하는 아키온이 나오는데 야전벽 뒤에 숨어서 쏴도 적이 맞기 때문에 스파이크를 상대하기 아주 좋습니다. 돌연변이 변종으로 스프롤 범람이 나왔고요. 스프롤 범람은 아키온이 움직인 곳에 스프롤이 남는 변종입니다. 디펜스형 미션이어서 이동을 크게 할 필요가 없는 미션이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잘 드시죠.
Found ammo.
아, 이럴 때 닭이.
체크 주세요, 체크. 해체를 하기 전에 미리 둥지와 아키온들을 정리하면 좋습니다. 해체가 시작되면 둥지에 spawn되는 아키온들 때문에 물량이 많아져 처리하기 어려울 수 있어 미리 제거해두는 것입니다.
Set the explosives. Stay on guard until they explode.
지금 보시면 스매셔가 spawn되는데 상대법만 알면 스매셔도 쉽습니다. 스매셔 같은 특수 아키온들은 마비 수류탄을 사용해서 정지시키고 일격으로 처치하면 쉽게 죽일 수 있습니다. 난이도가 높아질수록 마비 수류탄은 거의 필수적으로 가져가는 게 좋습니다.
Get ammo here!
한 번 드시고 사냥. 이거 바로 설치할게요.
예.
이게 제일 지루한 미션이라 빨리 끝내야 돼. 폭약이 설치되면 airlock 쪽에 둥지가 나옵니다.
Enemy inbound.
이 둥지에서 아키온이 나오는데요.
Don't let them charges.
Airlock 쪽에 인원 한 명을 두어 여기서 나오는 아키온들을 정리하시는 게 좋습니다.
Let's go.
아니, 이상한 데 spawn 됐어요. 버그인가? 그냥 기다리면 돼요, 이거.
대표님 follow 감사합니다.
No more arc spines.
갑시다.
The enemy can't rely on them anymore. Good news for us.
브리처도 죽일 수 있지 않아요?
네, 등짝 지지면은 터져요. <laughs> 피해가 조금씩 있어가지고 포자 같은 것도 지지면은 다 터져가지고.
개꿀이네.
Airlock sequence, subzone transition in effect.
꿀이다, 꿀.
일단 수리 없이 이런 거 처리할 수 있는 게 되게 메리트 있는 것 같아요.
왼쪽.
총알 다 아낄 수 있고. 근데 급할 때는 그냥 긁는 게 맞다.
세 번째 미션은 제독이고요. 돌연변이 변종은 혼탁한 포자 운반자입니다. 제독은 돌연변이 둥지를 파괴하는 미션이고, 혼탁한 포자 운반자는 몸에 혼탁한 포자가 붙어있는 변종인데요.
레이더가
이 변종에 플레이어가 근접하면 레이저 진짜 플레이어에게 혼탁한 포자가 붙습니다.
탐나.
따라서 이 변종을 상대할 때는 거리를 적당히 유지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옆방 정리했나요, 케이드님? 정리하신 것 같은데?
하는 중입니다. 아직 있어요. 애들.
자리 잡읍시다, 이제.
아, 여기.
Destroy those nests. Get a sample from the mutagen's point of origin.
좀 이따 컷.
오케이. 자리 잡읍시다. 준비됐나요?
3명 플레이 기준 돌연변이 둥지를 15개 파괴해야 합니다.
됐네요.
돌연변이 둥지가 한 개라도 터지면 다른 돌연변이 둥지들이 반응해 아키온들을 spawn시키기 때문에 포지션을
네, 완전 다른 세계관인 것 같은데? 보니까.
잠깐만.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잡아서 어느 둥지를 파괴할지 팀원과 상의한 후 한 번에 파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잡으시면 말씀해주세요. 카운트 걸게요.
준비 완료.
오케이, go!
That's it. Destroy the aberrant nest and the neoplasm will follow.
뭐야.
All nests are gone. Get a sample.
있네요.
샘플 얻을게요.
소리 나는데?
의료키트 이거 드세요?
Yes, our React scientists can work with it.
제가 먹을게요.
네.
Airlock sequence. Subzone transition
둘 다 외계에서 온 건 맞지. 근데 그거는 사람을 감염시켰는데 이거는 DNA를 복제하는 걸걸? 설정이 다르던데? 네 번째 미션은 생체 검사고요. 생체 검사는 지정된 아키온을 3마리 일격 처치해야 하는 미션입니다. 참고로 아키온에게 감지되면 일격 처치가 활성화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잠입 상태를 유지하는 방식으로 클리어해야 하는데요. 마비 수류탄을 사용해도 일격 처치할 수 있기 때문에 마비 수류탄만 챙겨뒀다면 잠입 상태를 유지하지 않아도 됩니다. 지정된 아키온에 마비 수류탄을 사용해서 일격 처치하면 어렵지 않게 클리어하실 수 있을 겁니다. 돌연변이 변종은 장갑둥지인데요. 장갑둥지는 총격으로 파괴되지 않는 변종입니다. 근접 공격으로 둥지를 파괴하거나 아키온이 spawn하는 타이밍에 장갑이 벗겨질 때 파괴해야 합니다.
That's your target. Eliminate it.
이거 뭐야? 아, 또 이러네, 또 이래. 아유. 진짜. 장비요? 장비는 동화 그 자극제인가? 그거 써보세요. 그 체력 관리하기 편해가지고.
Takedown artist strikes again.
Nice.
포다 빼주세요, 포다.
R&D sure loves having you around.
Protocol status. Airlock enabled. Perimeters restored.
좋아요.
오케이.
나이스.
레식 괜찮네.
갑시다.
근데 이거 근접이라.
아, 지옥의 둥지다. 가봅시다.
Mutation detected. Cloaked Archaeans in hot zone.
We need new data on the parasite's underground network.
다섯 번째 미션은 둥지 추적이고요. 클리어하기 제법 까다로운 편입니다. 둥지 추적은 휴면 둥지에 감시장치를 설치하는 미션입니다. 만약 아키온이 울부짖어 감지된다면 휴면된 둥지가 활성화되어 실패할 수 있기 때문에 조용히 움직여야 합니다. 이 미션이 까다로운 이유가 돌연변이 변종인 은폐한 아키온 때문인데요. 은폐한 아키온은 말 그대로 아키온들이 투명 상태로 은폐되는 변종입니다. 플레이하다 보면 시각적으로 은폐한 아키온들이 잘 구분되지 않기 때문에 주변에 있어도 눈치채기가 어렵습니다.
그냥 스텔스로 나갈래요?
그래서 은폐한 아키온들에 의해 감지되고 휴면 둥지가 활성화되면 실패하는 패턴이 되기 쉽습니다.
아키온들이 울부짖는 모션을 취하면 그때 재빠르게 잡는 방식으로 해결했습니다.
스텔스로 나가기에는 돌이 너무 많았구나.
이번 미션에서는 변종 대처가 쉽지 않은데요. 혹시라도 약점을 노리지 못하거나 탄약이 떨어져 잡을 수 없는 등 위급한 상황이라면 울부짖기 직전에 마비슈루탄 등의 CC기 장비를 던져 울부짖는 것을 잠시 멈추게 할 수 있습니다. 어그로가 끌리지 않는 게 베스트지만 그게 어렵다면 울부짖지 않는 상태로 만들어주는 게 최선입니다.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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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소리 들리는데.
다운. 갑시다.
하나. 1300발 있어요. <laughs>
내가 다 먹어야지.
Airlock sequence, subzone transition in effect.
삼각측량.
여섯 번째 미션은 삼각측량이고요. 측량 컴퓨터라는 것을 찾아 순차적으로 활성화하는 미션입니다. 컴퓨터는 A, B, C로 구성되어 있고 알파벳 순서대로 활성화해야 합니다. 돌연변이 변종은 키메라 안개인데 보시는 것처럼 화면에 안개가 껴서 보이는 시야가 살짝 제한됩니다.
제가 A 찾아.
제한되는 정도가 적어서 미션에 큰 영향을 끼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측량 컴퓨터는 차고에 A가 있고 사격 연습장 복도에 B가 있습니다. 마지막 측량 컴퓨터인 C는 사격장 끝부분에 있습니다.
에이펙스.
여러 번 플레이했는데도 같은 위치에 나오는 걸 보면 위치는 고정인 것 같네요.
에펙 다운.
이 미션은 소통이 가능한 팀원과 플레이하시면 편하게 깨실 수 있는데요. 팀원을 한 명씩 각 구역에 파견하는 방식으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둥지만 잘 처리해주면서 가면 아키온들이 많이 나오지 않아서 개별로 보내는 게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B 찾았고. C에 와 계세요. 제가 B로 갈게요.
네.
이거 유비커넥트랑 그 에픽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아, 제가 A로 가 있을까요?
네, A로 한 명만 가주세요.
네.
제가 찍을게요.
이거 제가 제거할게요.
준비되시면 말하세요.
잠시만요. 얘만 제거만 하고. 네, B 준비됐습니다.
이거 완료.
네, 갑니다.
Good. Make your way to the next station.
맞고요.
이거 스무스하게 깨겠다. 이거 안쪽에 그거 있거든요?
여섯 번째 맵의 에어록 안에는 확정적으로 아키온이 spawn됩니다. 에이펙스 등의 특수 아키온들이 안에 들어있을 수 있으니까 마비 슈루탄이 준비된 상태여야 합니다.
에이펙스랑 애들 있거든요? 마비 준비하고 있을게요. 문 열어주세요.
팀원 한 명이 문을 열고 한 명은 마비
갑니다.
네.
슈루탄을 준비합니다. 문이 열리면 마비 슈루탄을 던진 후 손쉽게 제압해주도록 합시다.
에이펙스 다운.
나이스.
테크.
저 9개 있어 이제.
네, 따로 사야 돼요. 제가 먹을게요, 그럼.
28발.
레인보우 식스랑 이거랑은 따로 사야 돼요.
Transition in effect.
어이구. 연속 탐지.
여기서 잘못하면 되는데.
일곱 번째 맵은 연속 탐지고요. 탐지기를 찾아서 탐지기와 상호작용하면 특정 구역이 탐지되는데요.
주변 정리하고 갈게요.
이 구역에 들어가서 디펜스 게임을 하는 미션입니다. 해체에 비해 아키온들이 훨씬 많이 나오는 미션이기 때문에 이 맵 또한 초반에 둥지를 잘 제거해줘야지 손쉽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특히 외부 둥지에 아키온들이 많이 spawn되는데 왼쪽 주방을 통하는 길을 먼저 정리하고 헬리콥터가 있는 외부를 정리한 후에 시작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이고, 안 된다. 아니, 또 있어, 또 있어.
돌연변이 변종은 자연적인 슬러지인데요.
아니, 아니.
아키온이 죽은 후 슬러지라는 바닥을 기어다니는 아키온이
아니.
어, 나이스 컷.
spawn하는 변종입니다. 아주 위협적인 변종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잘 살릴게요.
네.
아, 진짜.
어이구, 어이구, 피하세요. 지금 갔어요, 갔어요. 디멘터. 아니, 두 명이 같이 나오는 건 반칙이지.
그니까.
세메터 둘이었어요.
네.
이 게임이요? 그냥, 뭐, 특별히 뭔 에디션이 좋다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다 어차피 해금해야 되는 거라.
그, 이거,
더
여기 토멘터. 이거 포도 좀 떼주세요, 선생님. 포도, 선생님, 포도 여기. 잡았어요. 아이고.
오케이. 조심. 와, 힘들어.
토멘터. 여기 토멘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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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쓰러졌다.
여기서 또 쓰러지는데요. 체력 관리를 안하고 앞으로 튀어나간 것이 원인입니다. 다행히도 룩의 특수 능력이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회생할 수 있었습니다.
토마토 신경 못 썼네. 미안합니다.
팀원에게 다시 부탁해 회생한 후 천천히 진행해야 할 것 같습니다.
어이구.
항상 체력을 신경 써주셔서 저처럼 쓰러지는 일이 없도록 하시는 게 좋겠네요.
장난치면 안 된다니까, 진짜? 감사합니다.
아이, 슬러지 진짜.
방탄 드실래요? 다 있죠, 방탄.
저는 일단, 네, 저는 다운 안 돼가지고.
오케이. 미안합니다. 제 집중력이 지금 개 떨어져가지고.
아니요, 괜찮아요.
와, 셋이네.
그니까요.
아,
하나는 잡았고. 슬러지 조심하세요.
어허. 엘라님이 도와주셨네. 감사합니다.
살아야죠. <laughs>
<laughs> 아, 나 진짜 이분이랑 계속 게임하고 싶다. 너무 유쾌해, 사람.
뭐요?
저 근접 공격수. 예. 님이요.
뭐야, 하나 남은 것 같은데? 선생님 하나 남았어요. 선생님 하나 남았어요.
어?
이상한 데 붙어, 왜.
예, 예.
어이.
<laughs>
아,
깜짝이야. 가시죠.
네.
Go to the first scanning area.
팀원이 야전벽을 설치해 주었습니다. 야전벽 설치로 스파이크나 토멘터를 피해 없이 사살할 수 있습니다.
어, 스매셔?
원거리 적이 많이 나온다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매셔 소리 같은데? 이쪽 방.
플레이어의 유동성이 적은 디펜스 맵에서는 야전벽이 아주 효과적입니다.
토멘터 뒤이네요. 저 토멘터 들어볼게요.
터졌어?
됐어요? 나이스.
나이스.
Go to the next scanning area.
빠르게 가서 자리 잡을게요.
오케이.
Archaeans are just a little upset.
아니, 아유.
또 스매셔요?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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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이거 어디 갔어, 이거. 이거 부서졌어, 이거.
진탕 있어요. 진탕 있어요. 진탕 있어요.
잡았어요?
네, 여러분들.
네, 토멘터. 토멘터는 제가 잡을게요.
네. 근데 안으로 들어오셔도 돼요. 저 터미터 공격 안 받아가지고.
오케이.
아, 이거 바로.
아니, 이거 다 부서졌는데, 이거 그냥.
Head to the next scan area.
벽 이거 시간 지속이에요? 아니면 지속이에요?
네?
네?
벽. 지속 시간이 있는 건지 시간 되면 깨지는 건지.
둘 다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저 밖에서 막을게요.
Archie suddenly wants to show up.
네.
이거 좀 쳐야겠다.
안에 들어간다, 안에 들어간다. 다운, 다운.
나이스.
뒤에 애들 더 없어요.
어, 뭐야? 어? 어?
스매시 한 마리.
Smasher 두 개, smasher 두 개.
네.
오른쪽 방 조심.
갑시다.
You set your feet in the zone long enough, despite all those enemies.
던졌을 또 있다.
선생님 뒤에, 선생님 뒤에.
마비 던졌어요.
와.
아,
진짜 헷갈려.
Airlock sequence subzone transition in effect.
여덟 번째 미션은 포획이고요. 지정된 정예 아키온을 헬리콥터 착륙지까지 데려와 함정을 발동시켜 포획하는 미션입니다.
Come on.
돌연변이 변종 때문에 조금은 까다로운 미션입니다. 돌연변이 변종은 장갑 둥지인데 네 번째 미션에서 설명드렸듯이 둥지를 사격으로 파괴할 수 없습니다. 정예 아키온을 데려올 때 둥지에서 나오는 아키온들이 spawn되면 꽤 성가시기 때문입니다. 잠입 상태를 최대한 유지해서 장갑 둥지를 사전에 파괴하거나
아, 잡았는데 울어? 아니지?
한 마리 더 에이펙스 터졌어요, 저 에이펙스.
한 명이 정예 아키온을 유인하고 나머지가 spawn되는 잡몹들을 빠르게 처리하는 역할 분담이 있어야 합니다.
에이펙스 마비 박으세요? 저 마비 받고 제가 잡을게요. 마비?
던졌어.
어어어.
아, 얘 근접
Nice.
나이스.
한 마리 더 있네요, 저기.
와, 에이펙스 몇 마리야? 울었다.
와, 안 죽네.
중앙 거 제가 정리하고 갈게요.
네. 선생님 뒤에.
오케이.
네, 딱 깨끗하게.
Whatever you do, don't kill it.
예.
어그로 절로 끌린 것 같아.
저 포자 좀.
잠시만요. 왔다. 이거 왔어요. 누구 왔어요?
오오오오.
오.
Nice, nice.
땅.
에페 잡았어, 잡았어.
미션을 클리어한 직후에는 빠르게 airlock으로 가야 합니다.
빨리 갑시다.
장갑 둥지를 일일이 근접 공격으로 파괴하기는 어렵고요.
개피 11초만.
장갑 둥지에서 더 많은 아키온들이 나오기 전에 spawn되어 있는 아키온들만 빠르게 정리하고 airlock으로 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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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re you go. Some
마지막 아홉 번째 미션은 사냥이고요. 지정된 아키온을 죽이면 정예 아키온한테 어그로가 끌리는데요.
Can't have their leader rallying.
아이고.
이 정예 아키온까지 사냥하는 미션입니다.
Eliminate those hostiles.
도련변이 변종은 부식성 스크롤인데 첫 미션과 같은 변종이고요.
한 명 잡았어요?
바닥을 미리 정리해가면서 가는 것이 좋습니다. 사냥해야 하는 목표는 터멘터였고요. 총 3마리를 잡아야 했으므로 터멘터를 찾아다닐 필요가 없도록 일부러 어그로를 끌었습니다. 감지되면 터멘터가 저희에게 알아서 오게 되니까요.
이제 정예만 잡으면 돼.
터멘터를 다 사냥하면 정예 에이펙스가 spawn되는데요. 에이펙스는 아키온들을 소환하고 원거리 공격을 합니다. DMR을 들고 있는 룩이 에이펙스를 집중적으로 사격해주고 나머지 팀원들이 잡몹을 위주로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정예 에이펙스 거의 다 잡았어. 온다, 온다.
컷, 컷, 컷.
Wow, that did it.
마비 막 가지고 있어.
Take out the leader, leader of the RD.
정예 에이펙스를 사살했습니다.
이거 헬기장으로 바로 달려요.
사살 후에는 빠르게 헬리콥터 착륙지로 이동해 줍시다.
헬기장으로 가요.
대기장
민기적거리다가 괜히 spawn되는 아키온들에게 피해를 입어 미션이 실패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이동했습니다.
헬기장에 스매시 쓸 수도 있거든요?
Call the extraction platform, now.
조심하셔야 돼요.
마비 8발 있어.
오케이.
합니다.
아, 다이아다.
뭔가 있네요.
헬리콥터 착륙지는 안전구역이 아닙니다. 여기서 긴장의 끈을 놓친다면 여태까지 성공했던 미션이 수포로 돌아갑니다. 헬리콥터 착륙지에 spawn된 아키온들과 둥지를 처리하고 탈출을 활성화해야 합니다.
빨리 빨리 탈출, 탈출. 열어, 열어.
잡아주세요. 아,
Nice.
Nice! 아, 다이아 축하합니다.
와,
아, 축하드립니다. 드디어 다이아네요.
한만 좀 넘기자 깔끔하게.
넘겼어, 넘겼어. 지금 딱 보면 넘겼어요.
맨 마지막에 탈출 보너스가 곱해지는데 한 명만 탈출하면 30%, 두 명이 60%, 3명이면 90%입니다.
와, 아니요, 두 분 다 넘으셨어요. 95,000점 넘으셨어요.
3명이 전부 살아남아야 고득점하기가 좋으니까요.
아니에요?
미션 클리어하실 때 전부 살아남는 걸 목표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9만.
아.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골드에서
영상 재밌게 시청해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다이아 찍었습니다.
대혼란 프로토콜에 대한 궁금점이나 장비 설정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